결국은 이 플라톤이나 소크라테스가 추구했던 그런 진리의 세계나 화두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진리의 세계는 동일한 것이 아니겠는가. 그러면 같은 지점을 향하는 그 다른 방법론 또는 그 사실상의 같은 방법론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 화두법을 저희들은 이것이 이 화두법에 대해서 연구하는 것은 우리 대학의 입장에서는 아카데미아에서의 교육 방법론, 진리 추구의 방법론을 어떻게 복원할 것인가의 그런 관점에서 저희들은 매우 관심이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대학 사회에서의 관심이 있습니다. 스님께서는 이 화두에 의한 그런 그 어떤 명상 이런 것이 이 대학 사회에서 좀 시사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혹시 좀 지도해 주실 수 있는 말씀이 계시면 좀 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런 어떤 그 대학 사회에 있어서의 어떤 그 참 발전, 그 또 소통, 뭐 그런 속에서의 이제 하나의 대안으로서 이제 참 참선 수행 화두를 이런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뭐 저로서는 참 또 하나의 이렇게 화두를 잡는다, 그 화두를 한다는 것은 뭐 성철 스님 입장에서도 어떤 참 진리를 깨치는 그 최고의 수단을 참선에서 화두에서 찾으셨는데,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당신이 쏟아부은 그 노력이야말로 정말 참 보통 범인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에너지를 그 화두 타파에 이제 쏟아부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참 우리 성철 스님이 갔던 그 길을 우리 대학생들한테 가자 꼬는 이제 요구할 수 <laughs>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그 정말 이제 전 인생적인 그런 몰입이 있어야만 이제 얻을 수 있는 소정의 이제 결과.
네.
또 그래도 우리도 많은 스님들이 화두에 몰두하고 있지만 또 그렇게 큰 뭐 참 큰 스님처럼 소득을 올린 그런 스님들이 뭐 몇십 년 동안 나오지 않고 있으니까. 그러나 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인간의 어떤 심성 개발이나 지혜 개발에 있어서 그 참선 수행만큼 또 뛰어난 것이 없으니까 저들도 이런 사회적으로 많은 보급을 위해서 애는 써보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 우리 한국 현실 속에서는 8.15 해방 이후에 어떤 그 교육의 수준이나 교육의 방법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서구적인 어떤 그 교육학적인 그런 방법들이 도입돼가 하니까 동양적인 사고의 개념이나 틀이 별로 우리 청소년들한테 먹히지를 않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화두를 가르치고 또 동양 사상을 가르치고 하는데 또 다른 큰 벽으로 이제 다가오는데, 그런 거 우리 이제 젊은 이제 서구 말씀하신 그 소크라테스나 플라톤 철학은 이해를 하는데 <laughs> 우리 동양 철학에 대한 개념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아직은 이래 약하고 있어서 이런 개념을 스스로 정립하고 해서 이 학생들로 하여금 우리 참 동양적 사고로 끌어오는데 많은 노력이 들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또 힘만 닿으면 정말 이래 명상을 좀 더 현대 대학생들 알고 쉽게 좀 풀어서 명상할 수 있는 길을 참 인도하는 것이 불교가 지금 갖고 있는 문제가 아닌가.
네.
그러니까 그 길을 가기는 가야 되는데 많은 학생들에게 설명이 지금 부족하고 있다. 이런 안타까운 점을 느끼고는 있습니다.
예. 예, 아무튼 참 진리 탐구의 문제는 동서양을 구분할 수 있는 주제가 아닌 인류의 공통의 최고 가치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하이 성공적으로 진리를 탐구할 것인가. 사실 거의 모든 대학들이 진리 탐구를 어떤 형태로든지 이념의 하나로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여하이 성공적으로 진리를 탐구할 것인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저는 대학인으로서 대학 사회에서 진리 탐구에 대한 열기가 점점 희미해지고 쓰러져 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거에 대한 위기의식을 느끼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불씨를 살려서 대학이 본래다운 모습을 가질 수 있도록 진리 탐구에 대한 그 올바른 길의 도출에 있어서 동서양의 모든 지혜가 같이 결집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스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몰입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하나의 매우 중요한 키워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대립과 갈등 해소를 위한 소통을 지금 논의하고 있는데, 그 소통의 도구는 말과 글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 말과 글의 참된 역할과 의미에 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사실 말과 글은 자신이 외부와 소통하는 가장 유일하다고 하면 조금 너무 지나칠지 모르겠습니다만 가장 통상적인 방법 아니겠습니까? 말과 글이 없이 자신의 생각을 또는 내면을 외부와 소통할 수 있는 길은 없을 것이다. 만약 말과 글이 없을 때 각 사람들은 얼마나 답답할까 생각하면 참 쉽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와 같이 말과 글은 외부와 소통하는 정말 필요 불가결한 그런 도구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한계를 갖는 것이다 하는 점이 제대로 인식되지 않는 것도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그 한계에 대해서 가장 그 철학적으로 얘기한 것을 우리는 노자 첫머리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이란. 그러니까 그 말로 도를 얘기한다면 벌써 그것은 불변의 도는 아니다. 불변의 도는 결국 말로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이름 지어서 벌써 뭔가를 얘기를 했다면 그것은 불변하는 것은 아니다. 결국 이제 이것이 소통의 도구로서의 말과 글의 한계인 것이고, 이러한 한계 때문에 진리 탐구에 있어서 말과 글이 갖는 위상은 지극히 왜소할 수밖에 없고, 때로는 상당히 적대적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불가에서도 이 진리 탐구와 관련해서 말과 글을 아르마리라고 그러나요? 상당히 그걸 좀, 예, 배격을 하고 그런 식으로 소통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것이 아닌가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만, 어떤가요?
저들도 이제 불교에서도 그 희론이라고 해서 정말 진리를 말하지 않고 엉뚱한 그런 참 말하고 이런 것을 희론이라고 해서 부처님께서도 아주 금기를 했죠. 진리의 말만 할 것이지 진리의 이외의 생각을 하고 이외의 말을 하는 것은 그거는 이제 참 희론이라고 해서 말하자면 참 웃기는 그런 이야기는 하지 마라 하실 정도로 말에 대해서 참
예.
당신이 법을 주장하기 위해서 법 아닌 것을 주장하는 데 대해서 상당히 이제 말하고 일하는 데 대해서 주의를 많이 주시고, 그래서 헛소리는 하지 말고 정당한 말만 하고 바른 이야기만 하라고 그렇게 이제 주의를 주시고, 또 언어에 대해서는 부처님은 곧잘 침묵을 지키셨습니다. 제 질문이 있을 때는 다 그 형이상학 문제나 이런 데 대해서는 나는 할 말이 없다고 침묵을 이렇게 지키시면서 그 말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참 아끼시고, 또 말하는 데 대해서 그 제의식이라기보다 이런 논리적인 문제에서 항상 수렁에 빠져들 수 있는 것이 그 말이니까 말은 늘 조심하라고 그래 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스님께서 말씀하신 말을 하더라도 바르게 하라는 그 말씀은 참 평범하신 <laughs> 말씀이지만 대단히 어려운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석가모니께서 그 묵언을 하신, 답변하지 않으신 그것도 결국은 그 노자의 이 진리는 말로 전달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는 것과 맥을 같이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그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 스님께서 가섭존자께 법을 전하실 때 염화를
네.
하셨지 않습니까? 그 염화 시중에 유명한
네.
이 일화가 있는데, 결국은 이제 그 어떤 진리, 그 진리에 관한 얘기는 그 이신전심으로 그렇게 전달이 돼야지 말과 글로 표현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염화하시는 것도 말과 글을 쓰지 않았다고 하는 관점에서는 석가모니께서 그 묵언으로 가르침을 주신 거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예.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분명히 그 말과 글은 한계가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궁극적 가치가 전달될 수 있을 것인가의 문제가 있죠. 이 부분은 결국은 사제간에 의해서 도제식으로 전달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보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고, 학생들은 교수님들이 강의를 할 때 그게 제대로 하는지 어떤지 스마트폰으로 검색해서 맞는지 틀린지 그것도 다 점검을 해보고까지 하는 그런 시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교수가 할 일이 없어지지 않느냐 하는 의문이 제기될 수가 있는데, 저는 결국 말과 글의 한계 때문에 우리 교수 또는 스승의 역할은 아직도 여전히 존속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이제 그 말과 글로 전달될 수 없는 어떤 이 내용이 있고 가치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 얘기는 또 다른 얘기로 하면은, 그리고 교수님들께서도 인터넷 지식 검색으로 검색될 수 있는 지식을 넘어선 그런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분이 아닐 때에는 정말 입지가 어려워질 것인 시대에 도달한 것이 되겠죠. 그리고 교수님이 존경받기 위해서는 결국 학생들이 직접 찾아와서 배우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뭔가를 가진 교수님이어야 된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 소통의 도구로서 말과 글은 필요 불가결한 것인데, 지금 그것이 전부인 양 그렇게 오도되는 현재의 세태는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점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 앞으로는 사제 간의 어떤 그 뭔가를 전해주는 그 직접적인 어떤 그 관계, 이런 것이 중요해진다. 그래서 이 불교에서 그 인가제도라고 하는 것도 대부분 그 진리라는 것을, 그것을 이렇게 결국은 이제 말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스승이 과연 잘 가르쳐서 실제 깨달았을 때 이리저리 실험을 해보고 깨달았다는 이런 그 제도가 있죠.
아, 예.
어떻습니까, 선생님?
지금 이제 면전수수라 해서 그거는 이제 뭐 인가제도는 뭐 편지를 주고 <laughs> 할 수는 없고 일대일로 만나서 그걸 참 밀밀전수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그 지금 선방에서 이제 선원에서 이제 참 스승이 제자한테 니도 참 부처님의 진리를 깨쳤다 하고 인가해주는 그런 것들은 공개적인 그런 일이 장소 옆에 비밀이 이제 주고받고 하면서 나중에는 이제 그 뭐 참 그 법거량이다, 또 뭐 오도송이다, 혹은 그런 그 내는 내 법은 누구한테 전한다는 그런 이제 인가증, 이게 이제 지금 진짜 이제 지금 이제 종정스님 다 이렇게 가깝고 해서 이제 저희들 보여주시고 하는데, 그러나 이제 그거는 인가증 보여주시지만은 인가받은 내용이나 이런 이야기는 이제 묵묵하게 이제 지키고 계시거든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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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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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것도 남도 그 흉내 낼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실는지 모르지만은 그 인가의 내용은 그 두 분만 아시더라도 형식은 그렇게 해서 하고 있는 그런 전통은 아직도 이래 선방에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여전히 사제 간의 관계는 매우 중요한 것이다고 하는 그런 우리의 전통적인 가치가 다시 한번 확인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 간의 갈등과 우리 한국 사회 소통 부재의 원인에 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팟캐스트 방송에 지금 열광하는 우리 대중들이 있고, 또 거기에 오히려 더 전적으로 신뢰를 보내고, 또 기존 정치 권력에 대한 신랄한 비판과 풍자를 즐기고 있는 그런 세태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해서 열광하는 이유에 대해서 스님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지금 이제 저들이 뭐 이런 나꼼수나 저 젊은이들이 이제 팟캐스트에 하는 것은 뭐 이거는 일종의 뭐 이래 정치 불신에서 일어난 일이 아닌가. 더더구나 뭐 좀 이래 작년 그 선거 그 속에서 청와대 사저 문제 이것으로서 나꼼수가 국민들의 참 큰 충격도 줬을 뿐만 아니라 이래 그때가 아마 이래 나꼼수가 최고의 이제 극점에 이제 국민 신뢰에 올라갔었던데, 그런 것들은 어떤 그 참 집권 세력의 어떤 자기 그 부정직 이런 게 대해서 나꼼수가 파고들어서 그것을 희화하고 했을 때 국민들은 이래 열광을 했다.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이 정말 그 정도를 가지 않을 때는 이런 나꼼수의 어떤 그 수요는 폭발할 것이다. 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뭐 20대, 30, 2030 세대라는, 나중에도 말씀 올리겠습니다만은, 그럼 뭐 다른 이제 신문이나 사회 문제 나온 거 보면은 20년, 30년은 지금 2030대 가면 그 80년생들인데 그때 보면은 상당히 그러고 20대는 이제 1990년생 상당히 우리가 이제 경제적으로 참 아버지 세대와 구별할 수 없는 그런 부유한 그 한국 세대에 태어난 친구들인데도 불구하고 또 이 친구들이 그 맞닥뜨리는 그 문제들이 그 뭐 참 IMF 저것들 뭐 한 20살 전에 IMF나 또 뭐 얼마 전에는 세계 금융 파동 이런 거 하면서 지금 그 젊은이들이 뭐 89만 원이라 그럽니까?
네.
그런 세대로 지금 가장 몰락돼 있는 이 친구들의 어떤 사회 불만 이런 것들이 지금 폭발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사실 이제 그와 같은 여러 불만들 이런 것은 우리 사회만 있는 것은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편 역사적으로도 이 시대에만 고유한 것이라고 또 그렇게 얘기하기도 어렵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 간의 갈등 부분에 있어서 저는 이제 상당히 좀 우려하고 있는 부분이 교육 현장에서 일부 교직자에 의해서, 교사들에 의해서 학생들에게 그 증오와 불신이 교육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점에 대해서 좀 상당히 우려를 합니다. 그 교육 현장에서 어쨌든 증오와 불신이 교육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랑과 또 그리고 그 신뢰, 이해와 같은 긍정적인 가치가 교육이 돼야지 부정적인 가치가 교육되는 것은 상당히 큰 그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지금 이제 그 사실 전반적으로 이 기성세대에 대한 전반적인 불신이 상당히 좀 팽배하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사람 개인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습니다. 실제 어느 세대나 기성세대 중에서 그 부패한 그런 세대가 왜 없겠습니까? 그건 우리 사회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모든 세계, 모든 나라에 다 그런 현상은 있을 수가 있고, 또 역사적으로 완전히 다 그런 이 부패나 비리가 전혀 없었던 그런 시대는 아마 꼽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가 일부의 어떤 그와 같은 일들이 기성세대 전체의 일인 양 싸잡아서 매도가 된다거나 하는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그 옳지 않은 그런 태도인데, 그런 것이 비교적 자주 또는 일상화된다고 하는 것은 그 교육 현장에서의 그 잘못된 그런 기반 교육이 이루어진 것에 원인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점에 조금 우려를 합니다. 앞으로 제가 이제 이런 하나 또 생각을 하는 것이, 일부 진보 진영에 있는 분들 중에는 현 사회나 체제에 대한 아주 맹목적인 증오를 표출하는 경우를 보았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법원에서 판사로 있을 때에 그분은 아주 유명한 그 노동시인이었습니다만은 형사 기록을 통해서 그분의 그 작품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이 치떨리는 반동의 세상이었습니다. 자기가 보는 현실이. 그러니까 증오를 넘어서 치가 떨리는 정도의 그런, 그러니까 그 정서적으로 정말 그러한 이 부정적인 정서가 확산이 된다고 할 때에 참 문제겠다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그 시인은 그 당시가 그 소비에트가 붕괴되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상당히 좀 내면적인 혼란을 겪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는 과거에는 그런 그 모든 자본주의 체제 그 자체가 악이고 치떨리는 이런 걸로만 생각을 했는데, 한편 그와 상대 다른 체제인 그 소비에트의 공산체제 하에서 그 몇십 년인가 얼마 기간 동안에 2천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무참하게 목숨을 잃었다는 사실이 왜 그때는 자기 눈에 들어오지 않았는지, 그게 참 정말 이해가 안 된다 하면서 그 당시 법정에서 수뢰하는 거를 제가 들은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분은 이제 한때 전향했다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만, 그러나 그것이 과연 그런지 그것은 그분의 개인적인 문제라 돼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제가 어떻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때 그와 같은 상당히 부정적인 증오의 그런 감정을 그걸 확산하는 이런 것들, 그리고 또 불신을 조장하는 이런 것이 그 교육 현장, 특히 그 감수성이 예민한 그런 이 학생들에 대한 교육에서는 참 주의가 돼야 될 것 같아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편 지금 이제 신랄한 비판과 풍자가 상당한 인기를 끄는 것이 사실입니다만은, 이런 것들은 하나의 사회적인 카타르시스의 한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결국 이 정치 권력에 대한 비판 풍자, 그런 거를 통해서 자기 내면적 불만이 해소되는 그런 효과 때문에 대중이 열광하는 것일 수가 있는데요. 근데 그것도 우리 사회가 좀 더 성숙한 사회로 이행하게 될 때에는 아마 이런 모습은 좀 달라지지 않을까. 보다 성숙한 그런 사회에서는 이런 것에 열광하기보다는 보다 더 가치 있는 문화적인 모습에 더 문화적인 모습을 선호하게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이런 어떤 팟캐스트 방송이 상당히 문제가 되고 일부 문제 있는 팟캐스트 방송이 되는 이런 것들이 이것도 지금 우리 사회가 가고 있는 그런 이 쭉 성숙 과정에 또는 진화 과정에 한 도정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 아닌가 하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유교적인 권위주의와 군사정권의 폐해로 이러한 이 현 세태의 원인을 찾는 이런 견해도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저는 그 부분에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이제 벌써 유교적 권위주의는 그게 우리의 어떤 문화적인 DNA로 남아있을지라도 그 유교적 권위주의라는 것을 의미하기에는 사실은 그런 체제가 참 훨씬 오래전에 다른 체제로 이행이 됐고, 군사정권도 그 이후로 여당 야당 네 번의 민간 지도자가 이미 집권을 한 바가 있어서 그런 거의 원인을 찾기보다는 결국은 이제 이런 현재 우리 한국 사회의 세대 간의 그런 갈등 또 이 대립 이런 거에 대한 그 원인은 역시 그 내면적 성숙의 문제로 찾아야 될 것이 아닌가. 그리고 내면적 성숙의 문제는 그것은 결국 젊은 세대나 기성세대나 우리 사회가 좀 더 인문학적 소양을 쌓아야 될 필요성으로 연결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이런 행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빈빈과 같은 그런 그 문화단체에 대해서 그 활동에 깊은 경의를 표하는 것이죠.
총장 그래 말씀하신 저도 한마디 보태면은 젊은 세대, 이렇게 기성세대, 어느 세대까지를 젊은 세대를 하고 어느 세대까지를 이제 기성세대로 이제 해야 될랑가 참 또 사회학적인 이제 또 분별이 있겠습니다만 우리는 이제 지금
예.
잠깐 선생님, 여기 저 카메라를 교체해야 되기 때문에
사회에서
네, 예, 예, 예.
좀 쉬었다 합시다. 한 5분 예.
예, 예, 예. 그러시죠.
휴식하고.